자료는 어디 있냐면 강의 노트 있죠. 강의 노트 밑에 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그냥 보시면 돼요. 일단은요. 왜냐면 여러분요, 지금부터는 뭐를 해야 되냐? 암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뭐 강의는 어떻게 하냐면 다른 어떤 뭐 부수적인 어떤 내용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5월, 6월 강의는요, 우리가 뭐를 해야 되냐, 이것을 핵심을 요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핵심을 요약하면서 뭐를 해야 되냐, 암기. 그래서 여러분 제가 부탁인데요. 이제는 처음부터 보는 것처럼 민법하고 개론 정도는요, 강의가 끝나면은 그 부분까지는 무조건 10번 정도 이상씩 봐가지고 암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는 것이냐? 만약에 페이지가요, 지금 모두에서의 강의 노트가 100페이지거든요. 100장이거든요. 요약집이요. 100장이니까 1번부터 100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한 10페이지 정도까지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10페이지를 오늘요, 강의 끝나시고 여러분들이 한 10번 정도를 반복해서 보는 거예요. 알겠죠? 10번 정도요? 10번 정도 반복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 또 20페이지, 그 다음 주 20페이지 할 거 아니에요? 항상 공부는 여기서부터 보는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민법은 그냥 얘기 보면 강의를 많이 듣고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매일 그냥 있잖아요. 매일 민법하고 개론은 되도록이면 매일 한 1시간이나 어느 정도 시간을 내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공부를 할 때 몇 번 봐야 되겠죠. 이거 밤 눈에 익혀야 되겠죠. 색도칠하고 이렇게 익혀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는 그냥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그냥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그 부분 다시 한번 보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고, 끝까지 여기서 다시 또 이렇게 보고, 다시 또 여기서 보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를 반복적으로 몇 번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보고, 여기를 또 반복적으로 강의 끝나면 몇 번을 보는 거예요. 눈에 익숙하게. 그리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5월달, 6월달 끝날 때까지 책을 몇 시간 안에 볼 수 있으면 무조건 점수는 75점 이상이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책 점수가 안 나온 이유는 아까 이렇게 쭉 보니까요, 기초적인 것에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문제의 난이도는 사실 모의고사 상당히 낮은 난이도인데요. 점수들은요, 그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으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 범위 있죠, 범위. 범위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것이에요. 그렇게 보려면 어떻게 하냐? 오늘 공부한 거 있잖아요. 아무리 학원을 늦게 나오셔서 그건 관계없어요. 그것은 오늘 배우는 부분을 반복적으로 먼저 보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몇 번 보는 거예요. 그것도 한 몇 번, 안 되면 10번까지 보는 거예요. 그냥 짧은 시간 안에 눈으로 이렇게 익힐 수 있을 정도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 어떻게 하냐? 그 다음 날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럼 금방 봐요. 이거 일주일 뒤에 보니까 항상 새로운 것이죠. 일단 일차가 기본적으로 돼야 되잖아요. 이걸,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오면 또 그 다음 주에 보면 강의 바로 끝나면 앉아가지고 몇 번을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두 번이 아니고 몇 번을 보는 거예요. 몇 번을 보고 나서 다시 그럼 앞에서 다시 거기까지 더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처음부터 이렇게 쭉 8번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책을 금방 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점수를 안 나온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책을 보는데 며칠 걸리는 거 혼자 공부를 해보면 돼요. 이 책을 암기하려고 하면서 쭉 한번 보는데 100장인데 이걸 보는데 한 2주, 3주가 걸린다. 그건 점수 안 나와요. 그것은 무조건 50점 이하예요.
알았죠? 적어도 일주 이상, 일주 정도 안에만 봐도 60점 정도 맞을 수 있는데 일주가 넘어가신 분들은 무조건 모든 시험의 모의고사가 50점 밑으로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들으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강의를 들으니까 지금 인식을 잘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 책을 혼자서 봐보라고요. 한 권만. 민법 하나 모으는데 3주 걸린다. 그러면 6과목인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6과목 다 보면 시험 치러 가야 돼요. 한 번씩 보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을 여러분 공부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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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하다 보니까 내가 좀 공부를 열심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점수는 안 나오죠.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에요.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모든 강의나 책은 단기간 안에 볼 수 있어야 돼요. 되게 간단한 말인데 학생들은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 아주 간단한 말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단기간 안에 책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완벽하게 다 보려고 하면 어렵겠죠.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볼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책 같은 거 볼 때 내가 반드시 아는 것을 또 보고 또 보고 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것을 좀 놔두고 알지 못한 것 좀 넘버링이 다 돼 있잖아요. 나 알지 못한 것을 이렇게 가면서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이렇게 계속 체크하면서 보는 거죠. 어쩌면 전 페이지를 다 체크해야 될 수도 모르죠. 그러면 체크하는 부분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른 것을 보면은 양이 줄어들죠. 반 이상으로요. 내가 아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첩기하고 무효 다 아는 건데 첩 계속 보고 있어봐. 그럼 쓸데없는 시간이 낭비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요, 모든 유학집이 지금 넘버링이 다 돼 있기 때문에요. 이게 사실 말만 100페이지 문제 빼고 그러면 한 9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셔야 돼요. 시험 볼 때 보면 암기가 안 되는 거 표시가 금방 나요. 보면 이렇게 시험 볼 때 보면 옆에 뭐 이렇게 이런 보면은 뒤에 어디가 틀렸다고 이렇게 동그라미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건 다 찾아서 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끝에 결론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보니까 다 동그라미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맨 끝이죠. 항상 뭐죠? 결론이 중요한 거잖아요. 이 결론이 암기가 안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론을 못 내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여러분요, 시간만 너무 많이 허비되고, 그 다음에 하루나 이틀 안에 책을 다 볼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요. 그 능력이 돼야 되는데, 아직요, 그런 것이 지금 없으니까 그것은 뭐 특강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건 뭐 이미 시간이 지나가지고 나중에 또 스케줄 해가지고 하면 되고요. 일단요, 책을 짧은 시간 안에 봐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짧은 시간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하는 것들은 10분 특강처럼 그렇게 너무 짧게는 하지 않지만 한 20, 30분에 해가지고 하나하나 강의를 커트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1시간씩 강의를 이렇게 듣다 보면 무슨 일을 할 때 강의를 못 들을 수도 있고 이러잖아요. 학원 잠깐 왔는데 한 30분 시간 남는데 30분 시간 안에 뭐 하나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1시간짜리 강의를 듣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요, 지금부터요, 짧게 짧게 해가지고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법률관계요. 자, 이렇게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갑이 을이라는 사람한테 청약을 하죠. 이 청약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의사표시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서요, 승낙을 하죠. 을이요, 승낙을 하면 승낙을 뭐란다? 이것을 의사표시라고 얘기하죠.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법률 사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법률 사실, 하나의 논점이죠. 그러면 이 갑이라고 하는 사람을 뭐란다? 표의자라고 얘기하고요. 이 사람을 뭐란다? 채무자라고 얘기하고 매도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을을 뭐란다? 이것을 상대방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을을 채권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왜 이 사람을 채무자, 채권자 얘기하냐? 항상 이것을 뭐란다? 물건이라고 얘기하죠. 이 물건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 물건을 뭐라고 하냐? 권리의 객체라고 얘기하고요. 이 권리의 객체, 이것을 다른 말로 법률 행위의 목적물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목적물이다 이렇게요. 이 목적물, 이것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우리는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적은 있는데 목적물이 없는 경우가 있어. 원래는요, 목적이 있으면 목적물이 있어야 되는데 목적은 있는데 목적물이 없는 경우가 있어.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 고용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요, 이렇게 청약과 승낙에 의해서 뭐가 이루어지냐? 계약이 이루어지죠. 이 계약을 뭐라고 표현한다? 법률 요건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냥 이것을 요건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것을 다른 말로 뭐란다? 원인행위다 이렇게 얘기하죠. 원인행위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원인행위란 말을 잠깐 설명을 해요. 우리가 원인행위라고 해서 어디에 오느냐? 여러분요, 부동산 등기를 할 때 원인 증기, 원인 증서라는 말을 쓸 거예요. 그때 등기 원인 증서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 매매계약서냐, 교환계약서냐, 증여계약서냐, 이것을 원인 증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대리에서 보면 뭐냐면 이 위임계약을 말했죠. 위임계약. 그 계약을 뭐라고 표현하냐? 원인된 법률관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임의대리권은 수권행위와 그 다음에 위임계약이라고 하는 원인된 법률관계에 의해서 대리권이 수여되는 것이죠. 그것을 임의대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때 말할 때 우리가 원인된 법률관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매계약을 해제를 하잖아요. 계약을 해제하게 되면 처음부터 무효가 되죠. 처음부터 계약을 해제하면 이것을 우리 말한다. 계약이 무효가 됐잖아요. 계약을 말한다. 원인이라고 하죠. 원인. 그래서 원인행위가 무효가 됐다, 실효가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계약이 무효나 취소나 해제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 원인행위가 실효가 된 경우 이렇게. 그러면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무효가 되고 매수인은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고 누가 소유자다? 매도인 앞으로 소유권이 복귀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뭐란다? 원인행위의 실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원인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갑이 을한테 등기를 해줄 의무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갑이 을한테 대금을 지급할 뭐가 생긴다? 의무가 생기죠. 그 다음에 갑은 을한테 대금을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을은 갑한테요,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권리 의무 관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러한 권리 의무를 다른 말로 뭐란다? 권리 관계라고 얘기하고, 이것을 뭐라고 한다? 법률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법률 관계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뭐란다? 법률 효과라고 얘기하죠. 법률 효과. 그냥 이것을 효과라고 얘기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효과는 뭐냐? 법률 효과를 줄여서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러분요, 이 효과는 또 어떻게 나오냐? 우리가 의사하고 표시가 있죠. 의사 표시할 때 의사를 뭐란다? 내심의 효과 의사 이런 말을 쓰죠. 그 효과 의사가 바로 법률 효과를 원하는 의사예요. 여기 한번 봐봐요. 의사 표시요. 갑이 을한테 1억 원을 사라고 청약을 하죠. 그럼 이 청약은 뭐죠? 자기는 1억 원을 받고 싶다 이 말이에요. 1억 원을 받고 싶다. 돈을. 그 돈이 바로 뭐죠? 법률 효과잖아요. 그러니까 법률 효과를 원하는 의사 이 말이죠. 그것을 줄여서 효과 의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효과 의사. 그때 이제 효과의사란 말이 나오는 것이고요. 이것과 이제 비교되는 것이 무슨 관계다? 이것을 인간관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런 법률 관계로 이루어진 법을 무슨 법이라고 한다? 이것을 실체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몇 가지 보는데, 첫 번째요, 실체라는 말을 보죠. 실체. 우리가 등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 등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현재 권리 상태, 현재 권리 상태를 그것을 우리가 이제 공시하는 거죠. 공시. 그것을 등기라고 해요. 현재 권리 상태, 현재 누가 소유자냐면 누가 소유자 권리 상태, 이 권리를 뭐라고 한다? 여기 봐봐요. 권리를 다른 말로 뭐라 한다? 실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알겠죠? 권리 관계를 다루는 법을 무슨 법이라고 그래? 실체법이니까 여기서 권리라 권리 상태라는 것은 실체관계 이 말이에요. 실체관계 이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소유권이 누구죠? 소유권은 갑이란 말이죠. 그런데 등기는 누가 앞으로 되어 있다? 을로 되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소유자는 갑인데 권리자는 갑인데 등기는 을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등기는 뭐라 한다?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부합하지 않는다? 부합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알겠죠? 실체관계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요, 우리가 중간생략 등기를 보면요, 1번 여기서 갑이잖아요. 2번 을이고 3번 병으로 이렇게 등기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중간 생략을 하게 되면 등기가 갑에서 누가 앞으로 직접 가는 거죠? 갑에서 누가 앞으로? 병 앞으로 직접 가는 거죠. 그러면 을 앞으로의 등기가 생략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등기는 현재 소유자가 누구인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현재 소유자가 누가 돼야 돼요? 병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등기 절차는 잘 안 돼 있지만 현재 소유자가 병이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통정 허위 표시에서 보면 뭐가 있냐면요. 통정 허위 표시요. 나는 갑은 을한테 뭘 하고 싶어? 증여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계약서를 뭐라고 써요? 매매라고 계약서를 쓰죠. 매매. 그럼 이 매매를 뭐라고 한다? 이것을 가장행위다. 가장행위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증여를 뭐라 한다? 은닉행위다. 은닉행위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원래는 증여를 하고 싶은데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매매를 해가지고 취득세만 내려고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매매 계약서로 등기를 하잖아요. 그럼 매매 계약서로 등기하면 이 등기는 무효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 등기가 무효라면 당연히 또 등기, 증여로서 또 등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등기를 무효의 등기라고 하지 말고 그냥 그 등기는 유효로 보고 세금을 때릴 때 무슨 세금을 때리자? 증여세를 때리자 이 말이죠. 이것을 우리 뭐란다? 실체관계에 부합하는 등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때의 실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한다? 권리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이 인간관계하고 법률관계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우리가 법률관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죠. 법률관계는 뭐로 이루어졌다? 권리 상태로. 권리는 뭐다? 권리와 의무의 줄임말이죠. 그런데 이 의무가 있는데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 우리 이것을 의무 불이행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의무를 불이행하게 되면 뭘 한다? 손해배상을 해야 돼. 이게 하나의 세트잖아, 이게요. 그런데 여기서 인간관계는 뭐죠? 인간관계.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뭐가 없다? 권리가 없죠. 권리, 의무가 없죠. 의무, 불이행이 없죠. 손해배상이라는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여기서 우리가 그냥 채권법에서는 권리를 채권이라고 하고 의무를 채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요, 의무 불이행은 채무 불이행을 얘기하고, 그러면 채무 불이행으로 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데 인간관계에서는 채무 불이행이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권리, 의무가 없으니까. 알겠죠? 그런데요, 이 인간관계 중에서 호의동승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공짜로 차를 태워주고 가다가 사고가 발생했어요. 사고가 발생하면 치료비가 나야 되잖아요. 이 치료비를 뭐라 한다? 손해배상 청구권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손해배상 청구권인데 호의동승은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법률관계, 계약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고가 발생했다 해서 당신이 나한테 채무를 불이행했다, 의무를 불이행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경우를 뭐라 한다? 그것은 사고로 발생했다는 말은 고의 아니면 또는 과실이겠죠. 그 고의나 과실로 인해서 발생한 사고니까 그것을 우리는 불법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무 불이행은 없지만 인간관계에서 불법행위는 성립할 수 있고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손해배상 청구권은 원칙적으로 감경할 수 있다 없다? 감경할 수 없고 발생한 손해를 전부 다 배상을 해야 돼요.
그런데요. 신의칙이나 형평의 원칙이라든가 무상계약의 법리에 의해서 그것을 감경할 수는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감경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것을 뭐라 한다? 인간관계 호의 동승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그래서 손해배상을 원칙적으로 뭐 할 수 없다? 감경할 수 없다. 이 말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 법률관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가 되냐? 이 법률관계로부터 이 결과죠. 이 법률관계를 법률 효과를 뭐라 한다? 법률 행위의 뭐라 한다? 목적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 목적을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법률 효과를 목적이라고 하면은 물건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목적물이라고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목적이 있으면 목적물이 있어야 되는데, 고용계약은 사람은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경우는 물건, 목적물이 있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고요. 이러한 법률 효과로 인한 결과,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 권리 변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권리 변동은 권리가 뭘 한다? 발생하고, 그 다음에 뭐를 해? 변경하고, 그 다음에 소멸하는 것이죠. 발생은 누구한테 발생한다? 을한테. 소멸은 갑한테. 변경은 갑에서 을에게 변경되죠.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발생, 변동, 소멸인데, 문제는 여기 권리라고 하는 말이죠. 이 권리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다? 권리라고 하는 것은 권리 의무의 줄임말이고 법률 관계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래서 권리 변동을 뭐라 한다? 권리 의무의 변동이다. 법률 관계의 변동이다. 이렇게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책들은 권리 변동이 되어 있고 어떤 책들은 법률 관계의 변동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 모든 말들이 다 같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가장 기초적인 것이고, 이거 여기서 이제 다시 여기 이제 지우면 우리가 이제 법률 요건을 원인이라고 하죠. 이 원인 행위를 뭐란다? 이것을 채무, 채권, 채권 행위다. 이렇게 채권 행위. 이것을 뭐란다? 갑이 을한테 등기해주면 소유권이 갑에서 을로 바뀌죠. 이것을 물권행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채권행위와 물권행위로 먼저 나누어져. 그러면 이 채권행위를 뭐라 한다? 우리는 이것을 의무 부담행위다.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 의무를 부담하면 이행을 해야 되겠죠. 이것을 이행의 문제를 남긴다. 그래서 의무가 있는데 의무를 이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의무를 이행을 해야 하는데 이행을 하지 않는다. 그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의무불이행, 채무불이행이라고 얘기하고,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계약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원상회복을 청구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원칙이고요. 여기서 물권행위라는 것은 뭐다? 이것을 처분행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처분행위는 이행의 문제가 없는 것이죠.
여기서 의무부담 행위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 569조에 의해서 누구든지 의무부담 행위를 할 수 있죠. 누구든지요. 그래서 우리 이걸 뭐란다? 타인 소유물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우리는 타인 소유물에 대해서 계약은 체결할 수 있는데 반드시 매도인의 소유일 것을, 반드시 임대인의 소유일 것을 조건으로 한 경우가 있어. 그걸 조건으로 했는데 매도인의 소유가 아니고 임대인의 소유가 아니다. 그러면 착오나 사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착오나 사기를 이유로 할 수 있다. 취소할 수는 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할 수 있다. 말이죠. 누구든지. 그래서 의무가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처분행위는 누가 한다? 그것은 처분 권한자. 그래서 처분 권한자만 할 수 있다. 처분 권한자. 다른 사람 안 돼. 처분 권한자만 할 수 있다. 그래서 처분 권한이 없는 사람, 그것을 뭐란다? 무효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이것을 권한 없는 자의 처분행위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것은 무효가 되고, 이렇게 무효가 됐을 때 뭐란다? 이것을 무권대리행위죠. 무권대리행위의 추인, 무권대리행위의 추인에 의해서 추인할 수는 또 있어요. 그래서 무권대리 추인은 언제부터다? 소급해서 말 수 있다. 유효할 수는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권한 없는 자의 처분행위는 무효가 된다. 이게 중요하죠. 권한 없는 자, 아무런 권리가 없는 자가 채권행위는 유효가 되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채권행위란 말이 무슨 말인가, 이게 중요하죠. 채권행위. 이게 이제 시험에 나와. 밑도 끝도 없이 다음 중에서 채권행위가 아닌 것은, 다음 중에서 의무 부담행위가 아닌 것은 뭘 물어봐? 물권행위, 처분행위를 묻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채권행위를 뭘 얘기하냐? 계약을 채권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은 뭐가 있어요? 매매라고. 매매는 이렇게 써. 증여, 그 다음에 뭐다? 교환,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임대차. 우리 시험범위죠? 여기. 그래서 이게 증여는 아니지만 매매, 교환, 임대차, 환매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예약 완결권 행사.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면 뭐가 돼요? 본 계약이 성립하죠. 그건 다 계약이니까 그것은 채권행위고 의무부담행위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채권행위가 아닌 것 물권행위를 묻는 것이고, 의무부담행위가 아닌 것 처분행위, 다 같은 말이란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물권행위는 뭐냐? 물권. 그럼 우리는 물권은 뭐가 있죠? 소유권하고 뭐가 있어? 제한물권이 있잖아요. 제한물권. 그러니까 소유권을 이전하든지 제한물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을 설정을 하든지, 그러면 우린 것을 뭐란다? 물권행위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 또 뭐가 있다? 준물권행위다 이런 말 있죠. 준물권행위요. 우리가 준물권행위는 뭐죠? 물권은 아니지만 물권에 준하는 것이죠. 여기서 뭐가 있다? 준물권행위는 뭐가 있어요? 채권양도, 지식재산권의 양도, 그 다음에 채무 면제 이런 것들이죠. 채무 면제 이런 것들은 뭐란다? 준물권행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물권은 아니지만 물권에 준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특히 채권양도가 우리 시험에 두 번 나왔단 말이죠. 채권양도는 물권행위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 말을 잘 이해를 해야 돼. 준물권행위다. 이것을 물권행위, 채권행위, 물권행위 이렇게. 준물권행위 이렇게. 이 두 가지를 뭐란다? 처분행위고, 특히 물권행위는 뭐다? 물권, 즉 소유권과 제한물권에 관한 거. 그러니까 지역권을 설정을 하고 전세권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저당권이 말소가 되고 전세금의 범위가 변경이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뭐다? 물권행위로서 뭐다? 처분행위에 속하고 뭐가 있어야 돼? 처분 권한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물권행위, 채권행위. 여기서 문제가 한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출연행위하고요. 출연행위하고 뭐가 있다? 여기서 비출연행위가 있죠. 비출연행위요. 비출연행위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다? 대리권 수여예요. 대리권 수여. 자, 지금부터 우리가 대리권 수여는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그럼 봐봐요. 본인이 대리인한테 대리권을 주죠. 그럼 본인의 재산이 다운이 돼야 안 돼요? 돼야 안 돼? 안 되죠? 대리인의 재산이 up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이것을 비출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출연행위는요. 출연행위는 매매가 있죠. 매매. 매매가 있고 증여가 있죠. 매매를 뭐란다? 유상행위라고 하고요. 증여를 뭐란다? 무상행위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매매를 해요. 매매를 하면 어떻게 돼요? 갑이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등기를 해주죠. 그럼 매도인의 재산은 뭐가 돼요? 다운이 돼요. 매수인의 재산은 뭐 돼요? up된다 이 말이죠. 증여 봐봐, 증여. 내가 이것을요, 갑이 을한테 공짜로 주고 싶다 이 말이죠. 공짜로 주고 싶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그건 주는 사람은요? 주는 사람의 재산은 뭐가 돼요? 다운돼요. 받는 사람은 뭐가 돼요? up되죠. 다운되고 up되는 것을 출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연행위는 유상행위도 있을 수 있고 뭐도 있을 수 있다? 무상행위도 출연행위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기요. 대리권 수여는 뭐냐? 비출연행위죠. 그 다음에 대리권 수여는 의사표시예요. 의사표시. 대리권은 본인의 일방적 의사표시요. 그 다음에 이 대리권 수여는 비불요식행위, 불요식. 일정한 방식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대리권 수여는 세 마디가 중요하다. 대리권 수여는 첫 번째 뭐가 중요하다? 비출연행위다. 그 다음에 의사표시이다. 불요식이다. 이 세 마디가 중요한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것을 뭐라고 그래? 뭐죠? 대리권 수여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요. 우리가 이제 전세금이 이렇게 있죠. 전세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피담보 채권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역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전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죠. 전유 부분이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이것을 주된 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유 부분으로부터 뭐가 나온다? 대지 사용권 또는 대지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요역지가 있고 뭐가 있다? 지역권이 있고, 채권이 있고 뭐가 있다? 저당권이 있고, 전세금이 있고 뭐가 있다? 전세권이 이렇게 있죠. 전세권. 여기서 이렇게요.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을 종된 권리다. 이렇게 얘기해요. 종된 권리 이렇게. 자, 그럼 봐봐요. 지금부터요. 우리가 주된 권리, 종된 권리가 있죠?
전유부분 주된 권리에 대한 저당권이죠. 저당권의 효력은 종된 권리인 대지 사용권이 뭐한다? 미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종된 권리는 주된 권리하고 분리해서 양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저당권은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다. 전세권은 전세금 반환 청구권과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다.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죠. 소멸하죠. 그러면 저당권은요. 저당권은 뭐 없이요? 뭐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어떻게 한다? 당연히 소멸해. 이것을 소멸상의 부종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피해권이 없어지면 저당권은 자동으로 소멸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알겠죠? 이것을 우리 뭐란다? 주된 권리, 종된 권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에 대한 종된 권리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를 뭐다? 우리가 혼인하죠. 혼인. 혼인을 주된 행위라고 그래요. 혼인하면 부부 재산 계약을 하거든요. 부부 재산 계약. 그래서 부부란 말은 혼인을 했을 때 부부란 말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부 재산 계약은 혼인에 대한 종된 행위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런 뭐라 한다? 여기까지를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이제 법률행위의 뭐죠? 종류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런 보면 페이지 2페이지 자료 보면 거기다 나와 있죠? 뭐라 나와 있죠? 왼쪽 오른쪽 4번 뭐 의무부담행위하고 처분행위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출연행위하고 비출연행위가 나와 있고요. 요식행위하고 뭐가 있다? 불요식행위. 그다음에 주된행위하고 뭐가 있다? 종된행위 이렇게 나와 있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잠깐 쉬었다 어디로 보냐? 왼쪽 칸에 보면 왼쪽에 법률행위 의라고 단독행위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이요. 오른쪽 3페이지요. 3페이지 보면은 뭐가 나왔다? 법률 사실 이게 나와 있잖아요. 이것을 한번 살펴본단 말이죠. 잠깐 쉬었다 다시 해요.